모든 인생들이 행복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왜 행복이 안 됩니까? 제가 인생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제가 인생을 1주월에 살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용서 받아야 저주가 늘어나고 제 용서 받아야 행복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동생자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 여러분의 죄값을 담당해 주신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깨닫고 아까운 교회로 가셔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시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술 취하지 마세요. 방탄하지 마세요. 혼란하지 마세요. 아름하지 마세요. 제가 인생을 운행하게 만듭니다. 제가 인생을 전인관에 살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용서 받아야 행복이 시작이 되고 재용서 받아야 천국의 삶이 시작이 됩니다. 가까운 교회로 가셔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시되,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